오늘 이 시간에는 남은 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남은 자가 되라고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설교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는 민수기 26장 1절에서 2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염병 후에 야훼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우리가 지금 현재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교회가 참으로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물으실 것입니다. 숫자를 세어보아라. 숫자를 세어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clears throat> 믿음을 보고 계시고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들을 지워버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기억하시는 사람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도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중에 어느 자리에 해당이 될 것인지 한번 그 자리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21장 10절에 말씀하셨어요. 재난의 시대가 올 것인데 그 재난의 시대가 시작이 되면 어떤 징조가 일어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세요. 그 재난의 시작에 예수님이 오시는, 이제 초림 예수님이 아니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때입니다. 그래서 온 우리의 인류는 이제 종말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재난이 오게 될 것인데 이 재난은 어떤 재난이 될 것인지 누가복음 21장 10절과 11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서 싸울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곳곳에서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이 재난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이 기근과 전염병이, 이전에 전염병들도 많이 있었지만 우리가 그 전염병들은 그냥 얼마 있다가 그냥 없어지고 사라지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세계적으로 이 전염병이 이 1년 9개월이 되도록 이 없어지지 않은 때가 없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레위기서 26장 23절에 보면 너희가 내게 돌아오지 않고 나를 대적하기 때문에 그랬다. 그래서 25절을 보면 염병을 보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염병을 보낼 것이다. 왜요? 하나님을 대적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한 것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을 탈출시켰어요. 애굽은 이 하나님을 믿지 않은 나라인데 이 탈출을 시켜서 이제 그 민족들을 끌고 가십니다. 광야에서. 근데 그때 탈출을 시키실 때 애굽 사람들은 이런 어떤 사람들은 죽지 않게 하겠다 했는데 출애굽기 12장 13절에 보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 문설주에다가 발라. 그러면 너희들은 치지 않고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갈 것이야. 재앙이 너희에게 내리지 않겠다, 않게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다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그 피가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를 바른 사건이죠. 지금으로 보자면. 그래서 그 우상 천지에서 예수님 하나님께서 그 종살이 하던 그 애굽 우상 많던 곳에서 탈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광야에 나왔는데 광야에 나왔던 이 사람들이 애굽 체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들은 이제 광야를 나와서 구원을 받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광야로 나왔지만 우상을 섬겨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막 춤추고 놀고 뛰어놀고 막 신이라고 부르고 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나와서 하나님을 믿게 이렇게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을 보여주시면서 쭉 믿음으로 데려가시는데 그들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 섬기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생각이 온통 그 황금 앞에 가 있어서 좋아서 춤을 춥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금만 광야 생활이 힘들면 그 노예 근성, 노예 생활을 했던 그때를 못 잊어요. 그래서 걸핏하면 아, 그때 종살이 하던 때가 좋았어, 좋았어 하면서 그때를 그리워합니다. 지금으로 보면 그 교회에 나와 있어도 생각은 온통 주님에 대한 생각이 아니고 그 세상에 대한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지금의 상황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금만 틈만 나도 그 광야에 나와 있는데 이제 그 광야에 나오기까지 그들은 어떤 기사와 이적을 체험을 했습니까? 그 바다를 가르고 홍해 바다를 가른 것을 보고 자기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왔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기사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서 먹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옷도 40년간 옷도 신발도 해지지도 않고 그때 입고 나왔던 그것들이 그대로 보존이 돼요. 얼마나 얼마나 기적입니까? 그런 기적을 다 보았는데도 그들이 레위기서 26장 23절에 보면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그들을 끌어가시고 살려주셨는데 하나님께 감사가 없어요. 그리고 대항을 해요. 믿지 않고 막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그래서 변화되지를 못한 사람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변화되지 못한 사람들은 그때 그 사람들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몸은 광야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민수기 14장 11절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자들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12절에 보면 나는 그들에게 염병을 보내고 전염병으로 칠 것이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에게 노예 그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기사와 이적으로 먹이고 이렇게 끌고 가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들은 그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좋아서 날뛰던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염병을 보내고 전염병으로 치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6장 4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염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염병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민수기 26장 1절과 2절에 보면 염병 후에 이제 전염병이 끝난 후에 남은 자들을 세어보아라. 몇 명이 남았는지 세어보아라. 그래서 이제 세어보는데 원래 그들의 전염병이 있기 전에 수는 민수기 1장 1절에 인구조사를 합니다. 전염병이 있기 전에 인구조사를 해서 쭉 세어보니까 민수기 2장 32절에 보면 그 수가 60만 3,550명이에요. 그 수가 60만 3,550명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바로 애굽에서 나와서 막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뛰고 놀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세어서 보니까 전염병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염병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세어보아라 해서 세어보니까 민수기 26장 64절에 세어보니까 염병 후에 한 사람도 살아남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았어요. 그리고 20세 미만의 사람들. 그러니까 광야에서 그들은 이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 살아남고 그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춤추고 춤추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셨습니다. 그들을 금송아지를 섬겼습니다. 지금 이 시대와 아주 비슷하고 흡사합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면 교회에는 나와 있어도 늘 세상을 기웃거리면서 세상으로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대로 다 사라진다는 거죠. 그들과 지금의 믿음에 약한 사람들과 똑같아요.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광야에서 춤추던 사람들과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에는 나왔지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난 후에 다 그들과 함께 그들처럼 사라져 버립니다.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다 가버리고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면 염병 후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누구예요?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광야에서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 중에서 두 사람만 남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남고 광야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자라온 사람들만 남았어요. 근데 광야는 교회를 말을 해요. 지금으로 보면. 그래서 광야에서 새로 태어났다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새로 거듭난 사람을 말을 합니다. 교회 안에서 변화가 되어서 이렇게 변화가 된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가고 그들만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구원하시기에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게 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변화되지 않을 때는 우리가 그 사라진 사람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끝까지 남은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천국은 많은 자가 가지 않아요. 정말 정말 적은 숫자가 갑니다. 기드온 시대 때도 32,000명이 모여서 전쟁에 싸우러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 그 수가 너무 많으니 돌려보내라. 그러니까 10,000명이 남았습니다. 10,000명도 너무 많다. 돌려보내라 해서 보니까 300명만 이제 그 건지게 되었습니다. 추렸습니다. 그 기드온 용사 300명으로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정예군들입니다. 여러분들도 바로 믿음의 정예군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난 후에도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기 바래요.
그 믿음의 자리를 지키시는 남는 자의 자리에 있으면 어떤 축복이 오겠습니까? 이사야 4장 3절에 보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 대해서 기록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기록된 모든 자를 거룩하다 칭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속성이 거룩하십니다. 그런데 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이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여러분들 남아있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 하나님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거룩의 칭호를 받게 되면 천국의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천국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사야 46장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남은 모든 자여, 내가 너희를 안겠고 또 업을 것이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자, 이 믿음에 떨어지지 않고 이 염병 후에나 또 이 전염병 후에도 막 믿음을 갖지 못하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끝까지 믿음에 남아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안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업겠다고 하셨어요. 이게 바로 남은 자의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먼저는 천국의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사야 46장 4절에 보면 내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하겠고 안고 업겠고 그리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품는다는 것은 아무도 해칠 수가 없게 하시겠다는 뜻이에요. 너는 남는 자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남는 자가 될 때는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바로 교회에 아주 교회, 네가 섬기는 교회의 씨앗이고 또 이 교회를 일으키게 하는 불씨가 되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꼭 품을 것이야. 너희가 없어져 버리면, 그 씨앗과 불씨가 없어져 버리면 교회가 이제 다 그 교회가 씨앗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요. 여러분이 없어져 버리면 교회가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꼭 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언제까지? 백발이 될 때까지, 아주 늙어 죽을 때까지 여러분들을 감싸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또 예배를 드리고 계실 앉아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바로 마지막 시대의 남은 자들이고 희망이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정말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면서 죽은 자도 살리고 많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축복도 그 기적도 행해 주시고 아픈 자들을 다 병을 이적도 행하셔서 이렇게 치유해 주시고 귀신 들린 자 살려주시고, 그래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행하신 후에 엄청난 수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제자들만 남게 되어요. 다 떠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고 따라왔던 사람들이 그와 함께 다시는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니라. 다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67절에 요한복음 6장 67절에 보면 이제 67절과 67절에 8절에 보면 12 제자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12 제자에게 물어보세요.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을 해요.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 바로 이 핵심적인 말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게 하는 그 말씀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은 길어야 80이고 강건하면 요즘에는 100세, 120세라고 하지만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사오니 누구에게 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 따르다가 사람들이 다 떠나버렸습니까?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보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각과 맞지 않아요.
그와 같이 교회 다니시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교회에 나와 보았더니 내 마음에 안 들고 내 생각 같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누구도 나를 만족하게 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내게 만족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조금만 허물이 보여도 교회를 나가버립니다. 그러나 교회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영생의 말씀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계셔야 하는 것입니다. 12명의 제자들도 끝까지 남았습니다. 그래서 12명의 제자들이 그 12명의 제자들이 그 12명을 통해서 수십억의 인구가 예수님을 믿게 한 그 모든 그 장본인들의 불씨고 씨앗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남은 자가 되고 끝까지 그들 그 남은 자가 되어서 고린도전서 15장 58절처럼 견실하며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도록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